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이 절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칠월 십팔일 목요일 말씀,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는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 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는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아멘. 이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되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자칫 잘못하면은 우리는 오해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 분위기가 무엇이냐면 결혼을 하는 것보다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더 낫다라고 어, 비중을 이렇게 결혼을 하는 것이 사십이라고 한다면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더 낫다라고 하는 것이 한 육십 퍼센트의 비중을 두는 듯한 어, 말씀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은 좀 특수한 상황에서 하신, 그러니까 주신 말씀이라 여겨져요. 어, 몇 번, 어, 몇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지만 이 임박한 환란에 대한 경고인 거죠. 어, 이때 사도 바울은 아무래도 기도하면서 성령께서 장, 머지않아서 이 큰 환란이 있을 것이다, 믿는 자들에게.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서 첫째 근본적으로는 마지막 때에 대한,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앞서서 있는 환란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한, 어, 이 로마의 그 네로 황제로부터 말미암는 그 대박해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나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지만 큰 환란이 있을 것에 대한 그런 경고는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런 마음 속에서 결혼을 하는 것보다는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지금 이 상황에서는 더 낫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결혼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고 삶의 우선순위를 어디다 두고 살 것이냐에 대한 말씀인 것이죠. 그러니까 삼십오 절이죠. 그러니까 먼저는 결론은 삼십팔 절이에요. 결혼을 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다 라고 이 상황적 이 결론의 말씀을 하는데, 그것을 뒷받침해 주는 말씀이 뭐냐? 삼십오 절인 거죠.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하는 것이 나의 마음이고 목적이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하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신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나라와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사는 게 성도들의 먼저 된 우선순위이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신 말씀이 선행되어져야 하고, 또한 이 마음에 이 믿음이라고 하는 데 있어서 이 결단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이 이 성도의 삶은 무엇인가 라고 어, 마치 정의 내리듯 자기 고백을 한 것이 있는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그리스도인의 삶은 무엇이냐, 우선순위가 무엇이냐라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선행되어지지 않으면 지금 이런 결혼에 대해서 말씀하는 이 말씀은 어, 부담이 되어지는 말씀이 될 수 있는 거죠. 우리를 헷갈리게 만드는 말씀이 될 수도 있고 말이죠. 그래서 삼십오 절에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알고 들으라는 것이죠. 이것이 선행되어지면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를 알아듣게 되어져요. 그런데 이 말씀이 선행되어지지 않고 마음의 결단이 되어지지 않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말씀이 이게 뭐 이렇게까지 믿어야 돼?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을 믿, 믿고 산다는 것은 내가 아, 교회를 다니면서 마음 수양을 하고 그리고 혹시 죽으면 뭐 천국과 지옥이 있을지 모르니까 이 보험을 듣는, 들어놓는 셈 치고 그리고 한번 다녀봐야지. 또 교회를 다니면 뭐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뭐 좋은 말씀도 듣고 그러니 아, 내 영, 내 어떤 삶의 이 교양을 위해서 아, 좀 다녀두는 것도 좋지. 이런 정도의 신앙이 아닌 거죠. 이건 신앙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이전에는 내가 주인 되어져서 살던 삶을 돌이켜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서 그래서 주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아 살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이 있는 사람의 삶이 예수를 믿고 사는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어, 천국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산 사람이 가는 것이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고 사는 사람이 가는 것이 천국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영원한 지옥으로 가게 되어지는 것이지, 내가 교회를 다닌다고 성경을 읽는다고 기도를 한, 남들 따라서 기도를 한다고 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이것이 선행되어지지 않으면 지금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이 모든 말씀은 이것은 어, 이거 고린도 교회에다가 주는 말씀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되어진단 말이죠. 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어, 오늘 말씀을 보면요. 어, 이, 이 결혼을 뭐 처녀가 있고 아니, 이 결혼을 하고 안 하고에 있어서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장가가지 않는 사람은, 그리고 또 장가가는 사람은 이 세상 일을 염려하면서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어, 마음이 갈라진다는 거죠. 그리고 시집가는 자에 대해서도 삼십사 절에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되 어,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그 남편을 기쁘게 할까 고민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이 시집가지 않으면, 장가가지 않으면 주의 일을 염려하면서 사, 사, 삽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그 사람의 중심의 마음에 하나님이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주인이며 나의 삶의 방향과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이고 이 세상의 번영과 나는 수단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믿고 사느냐가 중심인 것이지, 이게 믿음 나름이고 사람 나름인 것이지 이 결혼하고 안 하고의 문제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삼십육 절 말씀 보면은 이게 문맥상으로 이게 도대체 무슨 말씀이야? 라고 왜 이렇게 한국말을 이 개역개정판인데도 이렇게 어렵게 써놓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이게 무슨 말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읽으면서 알아듣겠어요? 이게 저는 이게 좀 문제라는 생각이 들어요. 성경을 읽으면 한국말인데 좀 읽을 수 있도록 정말 개역 개정을 해놨어야지. 이거 <laughs> 진짜 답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이런 거예요. 자기의 약혼녀가 아, 내가 주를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서 지금은 결혼하지 않는 것이 낫겠다라고 생각할 때, 아, 아니 그렇게 정반대예요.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이, 이 사람의 행동이 무엇이냐? 합당하지 않은 줄로 생각할 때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그러니까 나이도 찼다는 거죠. 남자든 여자든 간에. 그래서 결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의 부담감과 갈망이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로 하여금 결혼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그대로 둔다는 게 뭐예요? 결혼을 안 한 상태로 그대로 둔다고 할 때에도 잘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져 있고 사느냐라는 문제인 것이죠. 이것이 되지 않으면 여러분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고 살게 되어질 때 사람들이 이해할 것 같습니까? 이, 이 본문 말씀만 두고 본다고 할 때 이해할, 이해를 받지 못해요. 정말 영적인 사람으로 깨어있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이 상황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대개는 육적인 사람들 혹은 육, 육적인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볼 때 뭘 이렇게까지 믿어? 어? 아니 뭐 꼭 예수를 이렇게까지 믿어야 되는 거야? 이런 얘기를 하고 이런 생각과 사고를 하고 또 상대를 판단하고 한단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신실하게 살려고 할 때에는 이 환난이 있어요. 믿음의 거침돌이 주변에 있게 되어지고 나를 인정하지 못하고, 어, 그런 삶, 그런 환경도 주어진단 말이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내가 중심을 가지고 살려면 어떻게 중심을 가지고 살 수 있겠어요? 말씀과 기도로서 내 영혼이 가득 차 있지 아니하면 이렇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평안할 때에, 편안할 때에는 다 내 믿음이 좋은 줄 알아요. 그러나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고 주변에 몰 이해를 받게 되어질 때 우리의 믿음은 얼마나 약해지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그때를 대비하여서 우리가 평화롭고 평안할 때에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늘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 닦아 세워져 있어서 늘 깨어있는 상태를 만들어 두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무너진다는 사실이에요. 교회 안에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할 땐 다 믿음 좋아 보이죠. 그러나 삶 속에 조금만 어려움이 있어 보십시오. 그러면 기-, 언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느냐, 언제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믿음 붙들고 사느냐, 언제 하나님의 도우심을 내가 확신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섰느냐 할 정도로 우리는 쉽게 무너져 버리게 되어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종종 우리에게 어, 환난을 주시는 듯 싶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믿음이, 아, 믿음의 현주소를 깨닫게 되어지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내 믿음이 항상 좋은 줄 알아요. 그렇지 않아요. 어, 우리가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어떤 이 고난과 자그마한 문제가 있을 때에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볼 때인 것이라 생각하여야 한다는 거죠. 어, 그럴 때, 아, 내가 믿음의 이 현주소가 여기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빨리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기회를 삼으시는, 어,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